드디어 새로운 빠칭코가 나왔습니다. 그렇기에 이번 빠칭코 총정리해보겠습니다. 일반 게임과 스페셜 게임 두 가지로 나눠져 있고요. 중복으로 여러 개가 참여 가능합니다. 또한 B등급과 C등급 당첨 시 토츠코인 획득이 가능하고 특정 칸에서 럭키 코인을 먹을 수 있습니다. 참여권 구매는 최초 할인 두 개를 모두 구매, 그 다음 묶음 할인된 참여권을 사는 것이 가장 이득입니다. 그렇다면 빠칭코를 하는 것이 좋을까요? 빠칭코를 하시는 분들은 FC를 많이 모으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어지간하게 한두 판에서 이도저도 아닌 빠칭코보다 차라리 BP 패키지를 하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. 아니면 스카이 패스를 존버하시는 것도 좋아 보이는데요. 하지만 스카이 패스는 출시 기간이 현재 불분명한 상태이기 때문에 잘 고민하셔서 결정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